바람은 점점 쌀쌀해지고 우린 어른이 되지. 가을바람 불어 하늘 높아지듯이 누런 호박들은 거름이 됐고
이젠 나뭇잎도 고개를 숙여.
하지만 영원한 게 여기 있잖아. 그래, 변치 않는 건 손을 맞잡은 너와 나. 변치 않을 건
같은 자리에 같은 맘.
흔들림 없는 오랜 벽처럼.
We all pretend to be the heroes on the good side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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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어떤 것은 검은색, 어떤 것은 하얀색. 색안경을 끼고 보면 어떡해. 넌 착한 사람이고 걘 나쁜 사람이고 재미없는 너의 세상.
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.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. 눈 비비며 빼꼼히 창밖을 내다.
너는 어떻게 날 잊었는지 가르쳐줘. 아직 이별 중인 나에겐 난 아직 열애죠. 누구보다 뜨겁게 사랑해 열애죠.
이 모래성에 난 날 매었어.